자, 오늘도 한번 이 골프 클래시 한번 시작해볼까? 그게 목적이겠구나. 과연 나 상민이와 대결할 오늘 첫 번째 상대는 누가 될까? 아유, 구레하신 모해까지? 이분이 오늘 첫 번째 상대네. 나도 이렇게 헌트님처럼 영어 모르는 건 똑같네. 이 영어 단어 모르는 건 나도 헌트님도 똑같네. 응? 오늘도 나 상민이 선공으로 시작이 됐네.
Great shot!
구레하신데. 아, 이거 하마터면 러프나 벙커까지 갔으면 이거 나 상민이 입장에서는 좀 황당스러웠겠다. 그래도 다행히 페어웨이로 간 덕분에 괜찮은 거지. 뭐야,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그렇다고 여기서 물러갈 나 상민인 줄 알아?
Great shot!
그래 하신데. 오, 이제 nice on이 보이네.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헐.
Nice on.
야, 이 상대 플레이어가 먼저 nice on을 도착했어. 하지만 이 신중한 샷 한 방이면 이걸 기록하면 나 상민이한테는 더 유리해질 것이지.
Great shot.
그래야신데,
Nice on.
이런, 들어갈 줄 알았는데 여기서 비껴가 버렸네. 이젠 끝까지 가봐야지. 이건 상대가 들어가기만 해도 이건 준우승으로 출발하게 되는 건데.
Eagle.
이걸 나왔어? 아, 이거 내가 졌구나. 아, 아니, 시작부터 이렇게 준우승으로 출발하면 좀 긴장이 될 때, 긴장이 다시 업데이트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이렇게 첫 스타트부터 이렇게 준우승으로 출발하면 좀 그런데. 이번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어. 골프 임팩트와 다르게 골프 클래시에서는 그래도 나 상민이한테 먼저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지워지네. 그래도 골프 임팩트에서는 상당히 적었었는데.
Great shot.
그래야신데. 아, 이게 뭐야. 다행히 워터에서는 피했으나 벙커로 들어갔다는 점이 이게 아쉽네 이거. 아, 이런 골프공도 있어? 신기하다. 이런 골프공도 있을 줄이라니.
이 발바닥 무늬 모양의 골프공도 있을 줄은 누가 알았겠어.
Great shot.
구레하시라고? 상대는 운 좋게 페어웨이로 가는구만. 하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물러갈 내가 아니다. 이 주변에도 벙커는 진짜 많네. 어찌 이 주변에도 벙커가 엄청 많어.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이 기세를 몰아서 과연 나 상민이는 nice on을 갈 수 있을 것인가?
Great shot.
구레하신데. Nice on 가는 게 보통이 아니네 이거. 진짜 이거 nice on 노리는 게 진짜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
Perfect shot.
퍼펙트 샷이라고?
Nice on.
이제 아니 이거 한 방으로 나 상민이 한번 넣어보고 싶은 이런 욕심이 나네 이거.
Perfect shot.
퍼펙트 샷인데? 아, 너무 셌나 보다.
Nice on.
이제 이 두 번째 이번 결과는 끝까지 가봐야 될 것 같네. 이거 챔피언샷까지는 가봐야 되는데. 아, 이거 이대로 또 준우승인 거야?
Birdie.
아, 연달아 준우승이네 이거. 이렇게 연달아 준우승하는 것도 좀 그런데.
오늘도 이렇게 연달아 준우승을 출발하는 거 보면 진짜 나 상민이가 긴장이 되나 보네. 이거 내가 긴장이 엄청 되나 보다 지금. 아, 말 그대로 긴장했다는 거겠지. 연달아 이렇게 두 번 연속 준우승했다는 거 보면.
Great shot.
구레하신데. 아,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복장 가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가면. 그나저나 골프 클래식은 독특한 게 이 상대 파트너, 이거 이 상대 플레이어하고 나 상민이의 이 자리가 자꾸 바뀌고 있다는 거야. 골프 클래식은 독특한 골프 게임이야.
Great shot.
구레하시라고? 그렇다고 여기서 물러갈 나 상민이인 줄 알아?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이럴 수가. 벙커로 빠져버리네. 아, 이게 뭐야. 이건 나 상민이가 예측했던 거하고는 완전히 빗나갔어.
Great shot.
구레하시라고? Nice.
Nice on.
참 흥미진진하네 이거. 아, 나 상민이가 nice on에 한 번에 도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네 이거.
Great shot.
구레하신데.
Eagle.
이글 나왔어? 아, 이거 연달아 져버렸네. 세 번째나. 와. 아, 이게 뭐야? 벌써 세 번이나 준우승을 거뒀다니. 이건 내가 예측했던 거하고는 완전히 빗나갔는데, 이거. 이건 내가 예측했던 거하고는 완전히 빗나갔어. ROCOCO? ROCOCO래, 이 상대가. 다시 나 상민이가 긴장을 엄청 한 모양인가 보네, 이거.
Great shot.
그래 하시라고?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이 ROCOCO님하고 나 상민이의 대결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네, 이거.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아이고, 프린지까지 가셨어? 이 nice on 기둥에 띵 하고 맞고, 이 깃발 기둥에 띵 하고 맞고, 프린지로 갔구만.
Great shot.
그래 하신데.
Nice on.
그래도 나 상민이는 nice on에 멈췄네, 그래도. 이거 아무래도 챔피언십까지는 가봐야, 이건 이번에는 챔피언십까지 가봐야 결정이 날 것 같네.
Great shot.
그래 하시라고?
Nice on.
이렇게 되셨구만. 이렇게 되면 나 상민이가 들어가기만 한다 하더라도 이건 이번에 우승은 나 상민이한테 주어졌어.
Eagle.
이글 나왔다. 드디어 첫 번째 승리가 돌아왔어. 제가 첫 승리를 가져오네. 내가 제가 첫 번째 승리를 했어. 이번엔 내가 이 ROCOCO님을 꺾고 드디어 내가 1승을 했구나. 계속 준우승을 걷다가 내가 드디어 이번에 승리를 했어. 이번에도 나 상민이한테 먼저 시작할 기회가 왔네.
Great shot.
불안하신데 어디 보자. 굉장히 아쉬워하는구만.
Perfect shot.
퍼펙트샷이라고?
Perfect shot.
퍼펙트샷인데? 아,
Nice on.
Nice 났다 진짜. 글쎄 말이지.
Perfect shot.
Perfect shot이라고?
Nice on. Birdie.
버디 나왔다. 오, 내가 먼저 버디를 성공했어.
Birdie.
똑같구만. 아, 또 다시 챔피언샷으로 가네. 이 동점 상황도 진짜 많이 만들어준다 이거.
Great shot.
후회하신데. Nice.
Nice on.
과연 승부가 이번엔 승리가 나한테로 다시 가볍게 올지 한번 볼까?
Great shot.
후회하시라고? Nice.
Nice on.
어떻게 됐을까? 이번 챔피언십 결과는? 이럴 수가. 져버렸네. 아, 져버렸잖아. 아, 져버리다니 이게 뭔 일이야. 아, 나 이거 이기는 건가 했는데 져버렸어. 이거 어떡해. 이번엔 어떻게 될까? 위치가 자꾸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이게 자리가 자꾸 옮겨지네. 이 골프 클래식도 참 독특한 게임이야. 이렇게 가시겠다고? 아이고 아이고. 러프로 갔구만. 이럴 때 내가 제대로 가야지.
Great shot.
후회하신데.
이렇게 간다고? 과연 이번에 나 상민이는 nice on 가는지 볼까?
Perfect shot.
Perfect shot인데? 아! 프린지까지 갔어?
Great shot.
무례하시라고?
Nice on.
여기서 내가 한 방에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거.
Great shot.
무례하신데.
Nice on.
아, 이게 뭐야? 들어갈 듯 했는데. 들어갈 듯 했는데 이게 무슨 일이람?
Birdie.
어디 나왔어? 아, 이거 오늘 이거 챔피언샷도 연달아 가보네.
Birdie.
똑같구만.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Great shot.
불회하신데.
Nice on.
더 가깝게 가겠다 이거지 이거 이분.
Great shot.
그래 하시라고? Nice.
Nice on.
또 진 거가 또 졌나 본데 이거? 이렇게 돼버리네.